이거 그냥 파이 날라가지 않아요?
네.
네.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네. 마이너스.
절대값 붙이니까 그냥 얘죠.
네.
그냥 이거예요. 그래서
아,
어차피 0하고 1 범위 내에서는 저거밖에 안 되잖아.
네.
그래서 x 플러스 1이라고 해도 계산하는 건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아니면 이렇게 보든가. 줄어드는 형태와 늘어나는 형태를. 근데 이건 내가
근데 저렇게 그러니까 넓이로 보고 푸는 게 정석적인 풀이에요.
아니 이게 빠른 풀이에요.
아,
이거 뭐 좀 옆으로 가면은 이거보다 더 무조건 작아지나?
이제 뭐 너무 애매하죠.
이 왼쪽으로 가면 여기가 확 줄죠.
네. 그러니까
요만큼의 갭이. 얘 줄어드는 거에 비해서 얘는 2까지 올라가는 거고 얘는 1이라는 곳에서 끝을 내는 건데
네.
그냥 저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이거 그냥 풀어서 답 내볼게요. 이거 답만 내보는 거예요, 얘는. 하지만 저렇게 생각해보고 아니면 얘 증가 감소를 파악해도 될 것 같은데 얘 잠깐만 사인 파이에 뭐예요? x 플러스 1에 맞나요?
네.
마이너스 절대값, 여기 절대값 붙이고 얘 뭐죠? x 플러스 1 하면 뭐 나왔어요 아까 전에? 그냥 1 나왔죠 이거. 아 x 나왔죠 그냥.
네.
맞죠? 양수니까 그냥 쓸게요. 누구 나오죠 그리고?
X.
마이너스 x.
어.
이거였죠. 됐죠? 그리고 빼기 이거 는 놓을게요. 누구 나와요 이제? 파이에 사인 파이 x에 여기 절대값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누구예요? 1 마이너스 x에 2에 1 마이너스 x였죠.
네.
계속 보면 얘 어차피 뭐로 써주기로 했어요 아까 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기로 하고 끝났죠. 0하고 1 사이에서만 보면 이거죠. 얘 누굽니까? 이거겠죠.
네.
얘는요? 어차피 0하고 1 사이에서 얘 양수 뭐예요? 이거죠. 지워지네요.
아,
아홉 구나.
얘는 0하고 1 사이죠.
네.
어차피 양수니까 이거 뭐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음.
음.
빨리 나와.
그러니까 희한하게도 얘는 그냥 진짜 계산하는 문제였었나 봐요.
아,
일부러 생긴 거 역하게 주고.
아니 이거를 찾아낼 수 있냐 없냐였던 것 같습니다. 이거 각변환에 의해서 파이 까는 거.
음.
오케이? 내가 더 풀어주려고 했는데 진도 좀 나갑시다.
네.
82번은 안 찍어줬는데?
안 해줘도 돼요.
오케이.
에?
일단 한번 봅시다.
아니, 나 풀라고 아직 안 풀어봤어, 82번.
숙제를 안 해온 놈이 말이 많아.
아이고야.
그래, 나처럼 조용히 하고 있어야지.
아이고야.
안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갑자기?
진짜 너무 배고파요, 갑자기.
배고프다, 너무. 귀가 왜 이렇게 빨개?
맞아.
아, 미안해요. 내가 이거를 28도로 맞춰놨어요.
왠지 기관지가 안 좋아지는 기분이었어.
아, 뭐라고?
기관지가 안 좋아지는 기분.
아, 그래서 눈이 이렇게 건조했구나.
아, 미안하다.
눈알이 빠질 것 같아요.
지금 목이 너무 간지러워요.
미친 새끼.
<laughs> 아니.
야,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죠?
<coughs> 그 끝났어요.
맞아요.
앞에.
여기?
정적분 활용 나올 차례. 거의 다 했어.
활용이라고 할 때 구분구적법부터인가요, 그러면?
네.
거기요.
구분구적법은 적당히 잘 찝을게요. 우리 했었죠?
네. 네.
네. 아, 콧물.
아, 뭔가 칠판이 이상하네. 봐봐요. 구분구적법은 그냥 그때 내가 막 니네 이번에 시험에 구분구적법 문제는 하나 나온다.
네.
작년 거 풀어봤었죠? 작년 거에 있는 거 봤어요?
아, 네.
아, 네.
봐봐요. 그냥 이거 얘기해 볼게요. 점이 모여서 뭐가 되죠?
선,
선, 면,
선, 선이 모여 뭐?
면, 도형,
면이 모여 뭐?
도형.
그쵸?
입체.
입체 도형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네.
이게 좀 이따가 부피를 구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가장 만만한 예를 먼저 다시 한 번만 훑어볼게요. 오른쪽 안 그릴게요. 오케이? 이만큼의 정적분에 대한 이야기죠.
네.
이해했어요? 자, 여기서의 dx의 의미가 뭔지부터 다시 할게요. 우리가 미분할 때 어디서 dx가 나타났죠? 평균 변화율에서. 그쵸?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에서 나타나지 않았어요?
네.
기억하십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뭐였어요?
큐.
기울기였죠. 기억하세요?
네.
그 x의 증가량을 어떻게 했죠?
아주
극한으로 보냈죠.
네.
그래서 저 dx의 뜻이 뭐였어요?
아주 작은.
맞아요.
아주 작은 x의 증가량, 아주 작은 x의 변화량이었죠. 이 말 이해하시죠?
네.
자, 잠깐만요. 그럼 예를 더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의 길이가 얼마예요?
1.
1.
1이죠. 이걸 n등분 쳐볼까요? 그러면 n등분의 뭐가 n개의 뭐가 생기겠어요?
전,
기,
점이 나눠지겠죠. 그러면 이 첫 번째 놈에 대해서 얘기를 생각을 해볼게요. 이 하나의 길이는 n분의 1씩입니다.
네.
첫 번째 거는 좌표가 n분의 1이고요. 두 번째 거 좌표는 뭐겠어요? n분의 2. 세 번째 거 좌표는?
n분의 2, n분의 3,
그럼 잘 봐요. 첫 번째 걸 가지고 이렇게 직사각형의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됐습니까?
네.
이 함수를 fx라고 하면 저 첫 번째 함수의 높이는 n분의 1이죠. fn분의 1이죠. 밑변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n분의 1이겠죠. 이게 저 첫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입니다. 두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n분의 2의 좌표가 들어가서 나오는 y값이겠죠. 이 직사각형 하나의 밑변의 길이는 그대로 얼마겠어요?
1분의
n분의 1,
변하지 않죠? 그 다음 얘는요?
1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자, 쭉 가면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요? n까지 f n분의 k 곱하기 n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게 지금 저 무수히 많은 직사각형들의 뭐의 합이에요? 넓이의 합입니다. 말 이해했죠?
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해볼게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보겠습니다. 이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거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저 직사각형이
4,
3,
n분의 1이라는 놈이 극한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겁나 얇아지죠.
네.
그러면 무수히 많은 선들로 바뀌겠죠.
응,
말 이해하십니까?
네.
네,
선의 합은 뭐라고 했어요?
네.
면,
면. 그래서 넓이에요.
음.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저 면의 넓이가 되는 거죠.
넓이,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자정점, 우정점이라 안 하고 막 이상한 단어 알려주는데 알아야 돼요?
네. 뭐라고요?
뭔 상, 뭐시기.
상합, 하합 그 배웠잖아.
상하?
오케이, 오케이.
뭐 쌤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게 뭐야? 그게 배웠어, 왜?
나는 최대 상계, 하계.
쌤, 어.
아.
달라요.
아, 상계, 하계.
그거 극한의 유계를 말하는 거고.
못 알아들었어.
상합, 하합, 이런 거.
아니, 학교에서.
상합은 뭐냐면 가장 크게 했을 때에 대한 넓이의 합.
그게 우종점 아니에요?
네, 그게 우종점이에요.
그죠? 아, 뭔가.
근데 항상 우종점이라고는 할 수 없죠. 감소함수일 땐 다르죠.
아, 네.
감소함수일 때는 우종점이 뭐예요?
하합?
아,
네.
아,
아,
아, 저런 식으로?
됐나요?
네.
이 이야기죠.
네.
됐나요?
네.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아, 네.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실 시험에 나올 거 딱 정해져 있어요. 뭐냐면 오케이. 이런 형태들을 눈치껏 만들어서 풀어낼 수 있느냐입니다.
네.
이거 지금 바로 풀어볼게요. 929번에 좀 헷갈리게 3번 해봅시다.
됐나요?
네.
얘 봅시다. 얘는 봐봐요. 함수 fx가 누군지를 추론할 수 있어요. 얘가 n분의 1씩 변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n분의 2도 있고요. 그 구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거 반드시 학교에서 낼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럼 얘가요, n분의 1 냅두고 n제곱이 이 뒤로 들어가면 보이세요?
K죠.
n분의 k의 제곱에 2의 n분의 k의 3승이 나옵니다.
네.
n분의 1조차도 뒤로 넘어가 보죠.
네.
이게 뭐가 돼요? f n분의 k죠.
네.
그리고 n분의 1이 뒤에 붙어 있는 거죠.
네.
네.
Fx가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겠죠.
음.
맞나요?
네.
그리고 구간의 길이가 얼마예요?
네.
1.
1이죠. 그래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가 우리가 찾아주는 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진짜로 뭐 하면 돼요? 이거죠. 뭐 하면 됩니까?
적분.
3 곱하고 3분의 1 한 다음에 얘 뭐 나와요? 2의 x 3승이라고 써주고 얼마 넣어주면 돼요? 1, 0에 3분의 1 써주면 답이겠죠.
그 n분의 K, AK라고 표현을 해요?
n분의 1. 아, 몇 번째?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지금 점을 첫 번째 점은 n분의 1, 두 번째 점은 n분의 2라고 우리가 직접 좌표로 찾았지만 얘를 a1, 얘를 a2 이렇게 써도 되겠죠.
네.
k번째 걸 뭐라고 잡으면 돼요? ak, 그건 n분의 k다 라고 잡으면 되겠죠.
아, 그래서?
됐나요?
네.
이해했어요? 930에 2번 바로 풀어봐봐요. 아마 이거는 실수만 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하는지 안 하는지.
음, 아, 이거 진짜 마스터.
삼각치환법을?
이거 삼각형 아니에요?
좆됐네 저거.
어, 안 해도 풀리는데요?
어?
응?
안 했는데 풀린다고?
네.
고수인데?
잘못했나?
삼각치환법 써야 되는데.
아, 범위를 내 멋대로 잡았구나.
지원이
모르겠어요.
너 구분구적법 모르지?
네.
링크 줄게. 해놓은 게 있어. 얘네들이 지난번에 얘네들 논술 다 때려치고 내가 구분구적법 그냥 시켰거든.
아, 안 해.
봐봐.
아,
배워도 안 하는 친구도 있어.
아니, 삼각치환법 싫어요.
아니, 이걸 삼각형은
뭐라고?
이걸 탄젠트로 바꿔요?
아니요. 아,
사인으로.
아, 사인으로 바꿔요?
이 새끼 막 던진다. 자, 봐봐요. 이거 n으로 묶어내면 여기 4 나오죠.
네,
빼기 n 플러스 n분의 k의 전체 제곱분의 1이죠.
네,
네.
그럼 얘가 뒤로 넘어가면 n분의 1로 잘라 써지겠죠.
네,
그럼 얘를 지금 잘 생각해봐봐요. n분의 1씩 변화하는 값이 여기잖아요.
네, 네,
보이세요?
그냥, 네.
이거 뭔 말인지 이해했죠?
네,
그럼 얘가 구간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
1이 되는 거고. 맞나요? 얘 뭐 나와요? 그래서 4 빼기 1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4 마이너스
아, 맞는데요?
아, 1 플러스 x를 x
1 플러스 n분의 k를 그냥 x로 잡는 게 편하지
치환
그래도 돼요.
않아요?
이만큼을 x로 잡아도 어디부터예요 그러면?
1, 2.
1부터 2로 바꿔주면 돼요.
그럼 삼각치환 바로
네.
아, 계산을 할 때 삼각치환.
아, 그러네.
됐습니까?
네.
네.
그럼 얘는요. x를 뭐라고 놔요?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면 내가 무조건 뭐 하라고 했어요?
2 사인 세타.
A
2 sin x.
그쵸. 2 사인 세타라고 잡으면 되죠.
사인, 2 사인.
네,
자, x가 1이 될 때, 오케이?
네.
x가 1이 되려면 사인 세타는 뭐여야 돼요?
4,
3분의 6분의
아, 아,
조졌네 저 새끼. 자, 됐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 얼마예요?
2분의
2분의
됐어요? 이거 뭐 나와요? 그래서?
이거 이 코사인
2 코사인 세타분의 1. 자, 이거 뭐에 대해서 미분해요?
x 이 코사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2 코사인 세타 dx d 세타. dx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가 돼요?
코사인
아,
이거죠? 이렇게 지워지겠죠?
네.
그럼 1이 남지만 실제로 세타죠. 그럼 누구 나와요?
네. 3분의 8.
이렇게 돼서 3분의 파이가 되겠죠.
계산.
알겠습니까?
네.
이해하셨나요?
네.
기억해야 돼요. 구분구적법. 나 걱정 안 해도 되나요? 이거 연습해보세요.
네.
내가 링크 줄게요. 이거 한 거 있어요. 얘네 거의 시간 좀 꼬라박아서 한 게 있어서 이거 학교에서 무조건 내거든요. 근데 작년인가에 니네 이거 냈을 거예요. 이거.
어떤 거요?
이런 거. 도형 활용하는 거.
이 개국룰인데.
<laughs> 진짜 이상한데? 이거 도형으로 구분구적법 쓰는 거 작년에 낸 걸로 기억해요. 유빈이 때문에 내가. 됐죠?
네.
구분구적법에 시간 낭비 안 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네.
이거 구분구적법 하는 거 연습해 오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됐어요? 됐죠?
네.
오케이. 이거 하나만 하죠. 5번. 그냥 그거 교과서 보지 말고 이걸로 보고 그냥 푸세요.
어디,
이거 했었던 거 기억해요?
나
역사인데.
이거 니네 그때 했었었어요, 내가.
그때 이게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 구분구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호호.
기억이 나?
어, 대충 나 이거 했다가 막 쌤한테 욕 존나 먹었어.
<laughs> 기억이 안 나. 구분구적이 아니라고.
맞나?
구분구적 맞는 거.
이거마저 낚시일 수도 있어.
어?
아니야, n분의 1이 없잖아.
이거 구분구적법이긴 합니다.
구분구적. 아, 그래?
그 범위가 달라지는 거 아니야?
미친놈.
근데 이게 구분구적법 n분의 k가 틀려먹었죠.
네.
응.
네. 리만적분이라는 거 혹시 발표한 친구 있나요?
아니요.
2만 조건이요?
아,
들어만 봤어요.
아, 그래요? 이게 우리가 고교 과정에서 구분구적법을 쓸 때는 오케이? 꼭 n등분 쳐서 일정한 등분으로 나누죠.
2만 6천.
네.
네.
얘는 일정한 등분으로 안 나눠도 된다라는 얘기긴 합니다. 미안해요.
진짜 뭔 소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구분구적법은 이걸 일정하게 n등분으로 나누잖아요.
네.
근데 n등분으로 이렇게 일정하게 안 나누고 듬성 듬성 이렇게도 했다가 졸라 길게도 했다가 해도 답은 똑같다.
아,
함수가 존재하고.
근데 미안해요. 그런 거 하지 말고요. 알겠죠? 이거는 논술할 때 다시 해줄게요. 아, 맞다. 이번 주 일요일 날은 논술 미친 짓이죠.
그쵸.
예.
그러면 2시간 만에 하려면 4시간 다 미적분.
4시간 동안 미적분만 합니다.
하하. 어떻게.
진짜 아픈 척 오진다.
그냥
아, 근데 여기 너무 건조해서 기침이 잘
미안하다. 어떻게 물 한번 뿌려드려?
아,
저기 물 한번 뿌려드려?
감사합니다.
가습기 갖고 와야겠다.
아,
졸려요.
졸리다고?
네.
맞아요.
근데
배고파요.
아,
주훈이는 항상 적분이 되면 던지는 경향이 있어.
적분이, 아, 적분 좋은데, 이제?
아, 이거 뭐 나열하면 뭐 나올 것 같은데.
네네.
아,
다들 던졌나요?
아니, 그냥 쭉
아!
좋아한다.
넣다가
맞아요. 그냥 11111 해갖고 나오지 않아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쭉 넣는데 안 돼요.
아, 쭉 넣으면 하나하나 하나씩 나오잖아요.
아니, 이거 없어지잖아, 새끼야. 저 보면 이게 없어지잖아.
그래.
아, 니네가 해.
여기 봐봐요.
오케이. 난 안 건들게.
똑똑하다, 똑똑하다.
알았어.
아니,
그만해.
왜?
아, 정답 2번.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주.
아, 까비.
4번이에요.
아니
아니, 이 3번이야.
어, 느낌상.
아깝다.
야 이거 봐봐요. 아우 야, 씨,
비슷했는데.
아닌가?
이게 무슨 대화냐.
한 번만.
아, 3번이야, 3번, 3번.
이거죠? 야야 미안해요. 이거 봐봐요. 해당 1 집어넣어봐요. 얼마 나와요? 하나가 나오는 거죠.
네.
누가? G n분의 1 빼기 G 0이 2를 넣어봐요.
네.
왜 저래? 아,
숨쉬기가 힘들어.
이게 왜 이래?
이거죠. 전현 이후로 학원에 바이러스가 퍼졌어요. 이 숙주 같은 년. 됐어요 여기까지?
네.
어디까지 가요?
N번째까지.
죽지 마.
와, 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그때의 고통이. 야, 내가 일요일날, 나 니네 알지? 바로 병원으로 그냥 차 돌린 거 알아?
응.
몰라요.
나 오는 도중에 병원으로 차 돌린 거예요. 눈이 뽑힐 것 같아서. 근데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가서 앉아서 기다 대기하잖아. 사람이 존나 많아. 딱 자다 일어났거든? 1시간이 지나 있는데 나 아직도 대기번호 17번이었어. 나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졸고 있었는데, 어?
어디 병원 가셨는데요? 어디 병원 가셨는데?
동국대.
아, 동국대를 가셨어요?
왜?
근데
아, 동물대 진짜 오래
동국대는 좀
진짜 많아.
걸리는데.
빡세요.
동국대가 빡센 게 아니고 다른 병원에 그 똑딱이라는 앱이 있어. 똑딱이라는 앱, 애기들 키우면 다 있어 그게.
아, 그래요?
똑딱이라는 앱이 있는데 그 똑딱이라는 앱을 키면 대기번호 몇 번에 대기자 몇 명에 예상 시간 몇 시간 나오거든? 다 2시간 넘어.
아, 진짜요?
그나마 동국대가 1시간 반 뜨더라.
일산병원이 빠른데.
일산병원은 근데 야매가 나 안 믿어.
아.
일산병원이 어디예요? 일산 백병원 말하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 백석역에 보면.